무슨 일을 해볼까?
어떤 일을 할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어떤 일을 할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어떤 일을 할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으이샤 으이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잠 좀 잡시다. 으이샤 으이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무슨 일을 해볼까?
으이샤 으이샤.
어떤 일을 할까요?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나도 한다면 합니다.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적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어떤 일을 할까요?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백발백중. 백발백중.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백발백중.
무슨 일을 해볼까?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으쌰 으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백발백중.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잠 좀 잡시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 오두막이 필요합니다.
말씀만 해보십시오.
무슨 일을 해볼까?
백발백중. 그곳에서 쏴보죠. 백발백중. 말씀만 해보십시오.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어떤 일을 할까요?
백발백중. 백발백중. 그곳에서 쏴보죠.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나무가 부족합니다.
잠 좀 잡시다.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말씀만 해보십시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말씀만 해보십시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말씀만 해보십시오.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그곳에서 쏴보죠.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말씀만 해보십시오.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그곳에서 쏴보죠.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말씀만 해보십시오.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말씀만 해보십시오.
무슨 일을 해볼까?
으쌰, 으쌰.
무슨 일을 해볼까? 무슨 일을 해볼까?
어디서 쏘라는 겁니까? 그곳에서 쏴보죠. 백발백중.
으쌰, 으쌰.
어디 몸 좀 풀어볼까?
쌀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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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이 부족합니다.
말씀만 해보십시오. 나와 겨룰 자는 나와 보거라. 누가 날 찾는 거야? 어이, 가자고! 누가 날 찾는 거야? 어디 몸 좀 풀어볼까? 그곳에서 쏴보죠.
다시 돌아올 테니.
나와 겨룰 자는 나와 보거라! 자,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누가 날 찾는 거야?
바다는 너무나 넓구나.
무슨 일을 해볼까?
나의 활을 받아라! 덤벼라!
백발백중.
어떤 일을 할까요?
잠 좀 잡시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곳에서 쏴보죠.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말씀만 해보십시오.
나의 활을 받아라! 청해진의 번영을 위해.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나의 활을 받아라! 청해진의 번영을 위해.
누가 날 찾는 거야?
청해진의 번영을 위해.
그곳에서 쏴보죠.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